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Now EASTSHINE! 안녕하세요, 샤인입니다. 저희 이스트 샤인은 동쪽에서부터 뜨는 해라는 뜻으로 밝게 저희 대한민국을 빛낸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저희는 실전파여가지고 긴장 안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무대는 항상 찢을 수 있기 때문에 리허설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I feel so lucky.
둘, 셋! Now EASTSHINE! 안녕하세요, 샤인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준비되시면 저 이스트샤인 생방 리허설 가겠습니다.
오랜만에 컴백한 만큼 저희 다 같이 열심히 준비하기도 했고 제가 전곡 참여를 해서 더 뜻깊은 앨범이라고 생각을 해서 멤버들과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좋은 어, 추억을 쌓고 결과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리허설 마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역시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긴장이 되는 것 같으면서도 너무 행복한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.
지금 백 퍼센트를 했거든요.
네.
본방 때는 이백 퍼센트로
이백 퍼센트.
나는 할 수 있다! 우리는 할 수 있다! 우리는 이스트샤인! 화이팅! 가자!
이스트샤인만의 매력. 저희가 또 한 명 한 명 좀 귀엽게 생겼잖아요. <laughs> 루미도 좀 귀엽고 저 좀 귀엽고 다 좀 귀엽게 생겼는데 저희 퍼포먼스는 귀엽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저희의 매력이라 생각이 듭니다.
반전 매력. 저는 귀엽지 않습니다.
어.
저는 저의 행동이 귀엽기 때문에 저의 행동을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 결론은 귀여운 거네요?
네, 저는 귀여운데 귀엽지 않습니다.
어.
저도 귀엽지 않나요?
귀여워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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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먹방러.
먹방러.
아, 프로 먹방러. <laughs> 저는 idol인데요. 네.
선글라스.
선, 아 오늘 안경 안 끼려고 응. 생각을 해봤는데 착 내리면 눈이 자꾸 가려져가지고 눈이 더 작아 보이더라고. 그래서 오늘 또 루민이가 껴가지고 색다른 반전?
좀 다르게?
아, 조금 다르게.
괜찮은데? 고비 있어?
<laughs> 운전해!
저는 개인적으로 음. 정국 선배님의 Standing Next to You를 뭔가 해보고 싶습니다. 감히.
그거 참 어려운데.
어, 감히 제가 해보고 싶다고. 네.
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오, 맞아요.
짧게 한 번만. 맛보기. 맛보기만?
네?
노래나 춤이나 맛보기로.
Play me slow, push your funky, funky, give me miracles. Let your body knows, make it known. How we left and right is something we control.
네, 이 정도. 감사합니다.
오, 멋있다.
네,
빅나티 선배님의 그 조커라는 노래.
아,
이제 춤도 뭔가 만들고 노래도 이제 연습을 해서 뭔가 무대를 해보고 싶어요.
너는 조커니까 나는 이미 그런 너한테 푹 빠져들었으니까.
밤이 오면 게임은 시작돼. 이길 수도 질 수도 없는 그라고 그런 내일이 시작돼.
Lucky Tonight 오늘의 포즈.
저의 첫 안경 방송이 아리랑이 될 줄 몰랐어요.
제가 하트를 한번 날리고 그 포인트를 한번 잘 봐주시면
우리 이스트샤인 열심히 하겠습니다.
Get some fresh air. 바람에 몸을 맡겨 Make a new thing. 우리는 좀 기해 babe.
Always try it. 한편의 story 자유롭게 go. Time is like a waterfall. Let's move it, move it. 지금 going
all day, all night. 이 순간을 put it down. 가자 판타지 꿈을 그리던 곳으로 move on.
귀엽고 이런 노래들만 했었는데 이번 Lucky Tonight으로 새롭게 이제 섹시하고 멋있는 이스트샤인으로 돌아왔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망간부.
너를 보여줘봐. 미련 남지 않도록. Let's go it. Ooh. Give you your body to you. Make a whistle sound.
시간은 don't stop it, babe. Go swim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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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mming. 해질 때까지 do or die. I feel so lucky tonight. Sometimes I fall down, 아파도 I'm okay. 다침에도 새로운 걸 난 느껴. 타오르는 emotion 자유롭게 show it us. Everything is freedom. Let's move it, move it. 지금 go it all day, all in. 이 순간은 put it down. 가자, 판타지. 내가 꿈을 그리던 곳으로 move on. Get set go to euphoria. Tell me my life. Swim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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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mming. 자유롭게 moving on. She said, she said, doesn't matter. 너를 보여줘봐. 둘 모든 걸 넘어 미련 남지 않도록. Let's go it. Ooh. Give you your body to you. Make a whistle sound. 떠나자 시간은 don't stop it, babe. Go swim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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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mming. 해질 때까지 do or die, yeah. I feel so lucky tonight. Whoa. Time is go, just do it. Don't
저희 이스트샤인 찾아보시면은 여러 면들이 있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번 Lucky Tonight Luminous 앨범 많이 들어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다음 컴백 또 다다음 컴백 더 성장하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드리는 그런 그룹이 되겠습니다.
Make a whistle sound. 떠나자 시간은 don't stop it, babe. Go swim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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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mming. 해질 때까지 do or die, yeah. I feel so lucky tonight.
아, 근데 제가 하트를 해준다 했었는데
너 못했지? 별거 같았어.
<laughs>
지금 해주세요. 지금
I feel so lucky tonight.